안녕하십니까, 문틀란티비입니다. 송영길이 지금 이제 보석으로 나와서 재판을 받으면서 방송사와 인터뷰를 한 내용이 상당히 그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. 조목조목 이재명에 대해서도 사실상 그 비판적인 발언을 하면서 배신감을 드러낸 이런 발언들이 있습니다. 야권에서 이재명 등 민주당이 특검을 남발하고 그거 가지고 또 불안하니까, 제도권 정치로 불안하니까 이제 광화문에 나와서 매주 지금 장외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니죠. 자, 그런데 여기 대해서 송영길도 이재명과 민주당의 이런 행태에 대해서 아, 그래가지고 안 된다, 재명아, 넌 싹수가 노랗다. 아, 이렇게 장외 집회해가지고 될 것 같지가 않다. 아, 과거 이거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당시하고 비교해보면 지금 국민들이 재명아 너에 대해서 신뢰가 없어. 조국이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아, 그렇게 해봐야 아, 사법 리스크에서 벗어나기 어렵다. 윤 대통령 탄핵 어려워. 어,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대권 어렵다 이런 얘기까지 지금 하고 있어요. 소, 저 이재명 대권 어렵다. 왜? 사법 리스크 때문에, 또 국민들이 어, 지금 신뢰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조국당들이 야권이 과연 그 탄핵을 또 추진했을 때 과연 이 나라를 이끌어갈 만한 대안이 준비되고 있는가에 대해서 국민의 확신이 부족하다. 자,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송영길이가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완전히 그 이재명을 위해서 어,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해왔죠. 아, 자신의 지역구도 어, 이렇게 내주고, 그다음에 당 대표도 사실상 뭐 물려주고, 완전히 그 이재명을 위해서 앞장서는 이런 모습을 보였던 자인데, 송영길이가 지금 정반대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이 얘기는 다시 말해서 이 지금 국민들이 자, 지금의 민주당 이재명 어, 조국에 대해서 차기 그 대선, 차기 정권 이것을 맡길 이런 그 확신, 신뢰감을 갖고 있지 못하다. 이재명, 뭐 조국도 마찬가지고 이재명에 대해서 지금 한마디로 얘기해서 불신이 크다, 능력 부족, 그다음에 법률적인 문제점에 대한 비판 이런 것 때문에 그래서 지금 어렵다는 것입니다. 지금 그러면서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어요. 자, 우리 국민이, 이게 송영길이가 지금 하고 있는 얘기입니다. 완전히 지금 어, 깜빵 들어가서 들어가기 전까지 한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국민이 뭐 윤석열 정권에 실망해서 아, 최근에 그 이제 한국갤럽에 보면은 이십일 퍼센트까지 추락한 게 있죠. 어, 물론 이제 한국갤럽만 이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. 한국갤럽보다 응답률이 높은 엔비에스 보면은 이렇게 돼 있지 않고 다른 조사도 마찬가지인데, 유도 같은 한국갤럽만 이렇게 나와가지고 요걸 가지고 이제 일부 좌파들 또 이런 세력들이 이제 이거 가지고 아, 윤 대통령을 공격하는데, 자, 이렇게 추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국민의 열기가, 즉 장외 집회 내지는 뭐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려야 된다, 탄핵해야 된다 라고 하는 그런 국민의 열기가 확연하게 현실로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것이다. 그 사실이죠. 지금 뭐 광화문에서 이들이 집회를 하고 있지만 조직을 총동원해가지고 지금 이제 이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. 민주당이. 그러니까 이재명이 초조한 마음에 전부 동원해라 라고 거듭해서 닥달을 지금 하고 있음에도 어, 지난 토요일 날 이 두 번째 장애 집회를 이제 했는데 뭐 모인 사람은 초라합니다. 사실은 자기네 그 동원된 조직, 어, 요 사람들이 주로 참여한 것이고 썰렁합니다. 국민들은 관심이 없어요. 그 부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. 왜 그런 것인가? 이 부분을 이제 설명하면서 사실상 자, 이재명을 돌려까기 하는 이런 발언을 지금 송영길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. 탄핵은 재명아, 탄핵은 단지 그 국회의원 숫자로만 되는 게 아니야. 지금 뭐 범야권이 백구십이 석이고 민주당이 백칠십이 석인데 그거 가지고 너 탄핵을 이렇게 밀어붙이면 국민들이 뭐 거기 호응을 해주고 그래서 너 사법 리스크에서 빠져나갈 수 있을 것이냐 기대하지만 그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야 라면서 그냥 완전히 어, 직격탄을 날렸습니다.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 때 같이 무슨 촛불혁명 이들은 이렇게 주장하는데 백만 명이 모여서 어쨌든 엄청나게 모였습니다. 광화문에. 속아서 모인 사람들이 한 절반 이상이라고 보는데 정말 그런 식으로 퇴진을 요구한다든지 이런 흐름이 생겨야 탄핵이 되는 거야, 재명아. 근데 넌 지금 네가 봤잖아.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때도 그렇고 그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기승전 어, 사법 방탄, 사법 리스크 방탄이고 이번도 마찬가지고 지금 더합니다. 이재명이는 이제 점점점 어, 재판이 지금 이제 진행되면서 어, 이재명의 이 저 심리가 진행되면서 이재명이 유죄에 대한 재판부의 심리가 점점 어, 굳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. 어, 뭐 모든 증인들, 증거 모든 것들이 결국 검찰에, 검찰이 제기한 공소 제기가 맞다. 이걸 뒷받침하는 쪽으로 재판이 진행되고 있고 이재명이 누구보다 그걸 잘하는 것입니다. 그 지금 기를 쓰고 무려 그 범야권이 백구십이 석이고 민주당이 백칠십일 석을 갖고 이렇게 했지만은 불안한 겁니다. 불안하니까 어, 제도권 정치에서 못하고 국민 여러분, 이 제도권에서만 우리가 할 수가 없습니다. 우리에게 표를 많이 이렇게 저 주셔서 백칠십일 석이 됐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기 때문에 할 수가 없어요. 이러면서 앞으로 우리는 계속해서 장애 집회를 할 겁니다. 이런 얘기를 지난번에 했죠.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왜 행사, 왜 행사하겠습니까? 말도 안 되는 이런 그 입법 독주를 하니까 어, 결국 거부권을 행사하는 것인데 어쨌든 간에 아, 그런 발언에서 보듯이 지금 불안한 겁니다. 근데 이제 그걸 자, 송영길이 이런 식으로 좀 까고 있어요. 재명아, 봐라. 어, 지금 그 박근혜 전 대통령 때처럼 될 걸로 네가 착각하는데 그렇지 않아. 모이는 사람이 없어. 왜 안 모이겠어? 네 자신을 돌아봐. 이런 것입니다. 그래서 아, 다음 대선 언감생심 꿈도 꾸지 마라. 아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사실상 야권이 윤석열 에, 지금 정권을 대신할 수 있는 국민의 실망, 신망을 받, 받고 있지 못하다. 아, 이런 얘기를 자, 송영길이 하고 있다는 게 상당히 좀 눈길을 끄고 확 달라졌다. 아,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게, 그러니까 송영길 개인의 어떤 불안감, 아, 이런 것들도 있을 것이고, 사법 처벌에 대한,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그 총선 전에, 아, 민주당에 대해서 결국 이재명에 대해서 자, 비례연합 우리도 끼워놓으라. 아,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신신당부 요청을 하고 눈물로 읍소했지만 이재명이가 안 들어줬죠. 그러면서 조국이 당하고 지민 비전이, 아, 이런 식으로 했는데 송영길 입장에서 불쾌할 겁니다. 배신감도 느꼈을 것 같아요. 어, 이제 좀 몇 개월 동안 있으면서 마치 유동규가 감옥에 일 년 있으면서 이재명에 대해서 완전히 배신감을 느껴갖고 대척 관계로 돌아섰듯이 송영길이 좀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자기가 그 저 지역구도 물려주고 그다음에 당 대표까지 물려주고 앞장서서 그렇게, 어, 이제 쉴드 쳐주고 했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이런저런 이유를 대가지고 나, 내, 나의 그 요청을 거, 거절해. 그런 이재명 너는 뭐 범죄 혐의를 따지면 네가 나보다 더 심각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? 그다음에 조국이하고는 손을 잡는데 조국인 일 심, 이 심에서까지 다 유죄가 나왔어. 이런 자하고는 어, 뭡니까? 손을 잡고 하면서 내가 그렇게 도와줬는데 나에 대해서 나 몰라라고 외면해. 이런 것들을 아마 지금 상당히 느끼고 있는 게 아닌가. 자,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. 자, 그러면서 아, 지금 그 윤 대통령 탄핵에 대해서도 진행자가 물어보니까 그 문제는 너무 나간 거다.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탄핵 쉽지 않다. 어, 지금 착각하지 마라 라면서 지금 그 이런 모습들을 보면 좌파가 상당히 지금 내부에서 분열되고 있는 게 아닌가. 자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서 자, 뭐 일단은 지지도가, 지지도가 이재명이가 지금 높으니까 가능성은 높지만 그렇게 평가하면서도 근데 지금 실제로 보면 삼십 퍼센트 요 정도밖에 안 되는 거 아니냐, 재명아. 오십 퍼센트 이상의 어떤 지지를 모아야 되는 것이지 지금 뭐 그 정도 가지고 넌 되기 어렵다. 아, 라고 하면서 사실상 이재명의 차기 대권 가능성에 대해서도 부정적으로 전망하는 자, 이런 발언을 자, 송영길이가 했습니다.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내가 만약에 조국처럼, 어, 조국이는 일 심, 이 심에서 유죄를 선고받고도 어, 불구속 상태에서 선고를 했기 때문에 저렇게 됐는데 지금 이제 송영길이가 지난번에 광주에 출마를 했죠. 근데 뭐 선거운동 한 번도 하지를 못했습니다. 자, 그런데도 저 지지율이 십오 퍼센트를 넘어가지고 선거운동비, 선거 비용을 다 보전을 받았어요. 근데 내가 만약에 그때, 어, 조국이처럼 불구속 상태였다면은 난 조국 당보다도 더 의석수를 얻을 수 있었을 거야 라는 그런 그 것들도 지금 이제 이 조, 조, 송영길이 오늘 얘기하고 있는 이재명, 특히 이재명에 대한 불만, 비판, 뒤통수를 때리는 듯한, 어, 어떻게 보면 이재명이를 조롱하는 듯한 이런 발언이 나오게 된 배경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이 돼서, 이게 지금 보면은 어, 상당히 심각한 얘기를 했다고 봅니다. 어, 이들이 불과 얼마 전까지 보였던 그 케미의, 케미를 떠올려 봤을 때 완전히 지금 이제 이 송영길이 어, 이재명에 대해서, 어, 이재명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등, 거의 등을 돌린 이런 그 상황까지 가 있는 게 아닌가. 내가 만약에 그때 불구속 상태였다면은 뭐 조국이보다 내가 더 할 수 있다라면서 조국에 대해서도 은근히 디스하는 자, 이런 발언까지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하여튼 그러나 송영길이 지금 불안한 마음, 어, 자신의 그 사법 처벌에 대한 불안한 마음, 이것이 결국 이제 또 하나 배경에 깔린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최근에 그 재판이 계속 진행 중에 있는데, 아, 지금 보면 이정근이가 아주 결정적으로 폭로를 하고 있고 위증교사했다. 송영길이가 나에 대해서 위증교사까지 시도했다. 아, 이런 부분들까지 폭로하고 있고, 최근에 그 이 보석 조건을 어겨가면서 광주에 가서 그런 그 사건 관계인하고 만나고 그 사건 관계인의 휴대폰까지 빌려갖고 사용했던 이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어요. 그래서 지금 뭐 바로 그냥 재구속을 해야 되는 상황이지만 어쨌든 한번 심각하게 이제 경고를 줬는데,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, 그 다음에 이제 법정에서 송영길에게 불리하게 돌아가는 이런 양상을 봤을 때, 뭐 송영길이 자, 유죄, 아, 요 결론은 뭐 거의 틀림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, 이제 이 송영길 입장에서는 왜 나만 이렇게 벤치가 돼가지고 이러고 있어야 되느냐, 나보다 범죄가 심각한 이재명이 조국도 있는데 나는 뭐냐, 내가 저, 저 이재명을 위해서 그렇게 어쨌든 간에 손발이 닳도록 이렇게 봐주고 충성을 했는데 나를 이렇게 뒤통수를 치고 나를 배신해, 이런 강한 불만, 이런 것들이 점점 그 깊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싶고, 또 이번에 자기가 전혀 그 선거운동을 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광주에서 십오 퍼센트, 십오 퍼센트가 넘는 이런 그 지지를 받았던 이런 것들을 보면서, 그 다음에 최근에 이재명이 이 윤석열 정부에서 여러 가지, 어, 그런 뭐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어, 집회 나가면 거의 뭐 시민들이 호응이 없고 이런 부분들, 이, 저 이재명의 지지도라는 것도 그 테두리에 갇혀갖고 있는 이런 모습들 보면서, 자, 이재명이는 안 되겠다 하면서 나름대로 다른 생각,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. 이재명 말고 다른, 뭐 다른 자가 나와야 된다라든지, 조국도 안 된다 이런 것이고, 조국은 곧 들어가니까. 그래서 솔직히 지금 뭐 이미 이재명과 조국도 날이 갈수록 갈등의 그 어떤 골이 깊어지고 있고 간격이, 간격이 커지고 있습니다. 지금 장외 집회도 같이 하지 않고 앞으로도 따로따로 하겠다는 것이고, 그 다음에 하여튼 뭐 거의 서로 얼굴도 안 보고 대화도 안 하는 지경까지 이렇게 됐는데, 거기에 송영길까지 낀, 그래서 좌파의 분열이 갈수록 지금 저 확대되는 이런 양상을 보여주고 있다. 자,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